황영웅은 다들 기뻐할 깜짝 소식 전했다. 황영웅 전 여친이 경찰에 소환되었다. 불타 톱 칠가 감동 눈물 흘려 황영웅에게 꽃다발 건넸다. 축하해요. 드디어 공평 되찾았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속보에 따르면 황영웅의 전 여자친구는 경찰에 소환돼 진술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 이유는 황영웅이 자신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전 여자친구를 고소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팬들은 황영웅이 곧 결백 입증해 연애활동에 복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황영웅이 곧 정의를 찾길 바랍니다. 한편 황영웅은 최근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하며 결승 일 차전 일 위까지 오르는 등 파죽지세의 인기를 자랑했으나 과거 학폭 사실과 상해 전과 등이 드러나며 결국 프로그램에서 하차했습니다. 또한 불트롯맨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공연 라인업에도 이름을 올렸으나 거센 비난 속에 또한 출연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황영웅은 현재 팬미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회의는 대규모로 진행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불타 탈퇴 후 황영웅의 첫 컴백이다. 황영웅은 그동안 자신을 응원해준 팬들에게 공식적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황영웅의 스캔들이 터지면서 그의 팬덤은 더욱 뭉쳤습니다.